쉰다섯 번째, 성전이 없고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의 성이다. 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칠 절. 성안의 성전을 내가 보지 못하였으니 이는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와 및 어린 양이 그 성전이심이라. 그 성은 해나 달이 비침이 쓸데없으니 이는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어린 양이 그 등이 되심이라. 만국이 그 빛 가운데로 다니고 땅의 왕들이 자기 영광을 가지고 그리로 들어오리라. 성문들을 낮에 도무지 닫지 아니하리니 거기는 밤이 없음이라. 사람들이 만국의 영광, 영광과 존귀를 가지고 그리로 들어오겠고 무엇이든지 속된 것이나 가증한 일 또는 거짓말하는 자는 결코 그리로 들어오지 못하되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 뿐이라. 거룩한 성 안에 성전이 없다고 한 것은 하나님과 어린 양이 성전이 되기 때문이라고 했다. 전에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지상 성소와 하늘 성소와 지성소는 구속사역을 하시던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과 속죄의 장소로서 역할과 기능이 전부 완료되었다. 이사야 사 장 삼 절 시온에 남아있는 자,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는 자는 거룩하다. 청함을 얻으리라. 이제 하나님과 예수님을 직접 만나니 더 이상 휘장으로 하나님과 사람을 갈라놓을 필요가 없어서 휘장을 쳐두는 성전이 더 이상 필요치 않은 것이다. 십자가로 순종한 율법을 정한 때에 예수님과 성경이 선택하였다. 자기 십자가로 완전히 연합한 것을 믿고 자유의지로 선택한 자는 마음과 생각과 육신이 창조의 영광으로 회복되고 전 인격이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성화되는 것을 체험한다. 이들이 하나님과 어린 양의 얼굴을 직접 볼 수 있다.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에서 나가는 빛 가운데서 만국의 백성이 다니고 땅의 왕들도 자기 영광과 만국의 영광과 존귀를 취하여 거룩한 성 우주의 본부로 들어온다. 새예루살렘 성에 들어오는 자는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에게만 허락되었다. 하나님을 직접 보고 생명수와 과일이 있고 햇빛이 없는 성이다. 계시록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오 절. 저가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강을 내게 보이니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나서 길 가운데로 흐르더라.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어 열두 가지 실과를 맺히되 달마다 그 과실을 맺히고 그 나무 잎사귀들은 만국을 소성하기 위하여 있더라. 다시 저주가 없으며 하나님의 어린 양의 보좌가 그 가운데 있으리니 그의 종들이 그를 섬기며 그의 얼굴을 볼 터이요 그 이름도 저희 이마에 있으리라. 다시 밤이 없겠고 등불과 햇빛이 쓸데없으리 이는 주 하나님이 저희에게 비침이라. 저희가 세세토록 왕노릇하리로다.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강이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흘러나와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어 열두 과실을 달마다 맺히고 잎사귀는 만국을 소성하기 위하여 있다고 했다. 다시는 저주가 없으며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가 그 가운데 있고 그의 종들이 그를 섬기며 그의 얼굴을 볼 터이요 하나님과 어린 양의 이름도 저희 이마에 있고 다시 밤이 없고 등불과 햇빛이 쓸데없다. 온 우주의 거민들을 섬기는 왕이 모이는 성이다. 다니엘과 계시록에서 계속 되풀이되어 온 통일된 주제이다. 온 우주에는 헤아릴 수 없는 나라의 거룩한 거민이 살고 있다. 하나님의 아가페 사랑으로 그들을 섬기고 희생으로 봉사한다. 하나님의 지혜와 명철과 총명과 은총과 지식을 날마다 새롭게 하여 영원히 성화하는 길로 인도한다. 영원한 왕으로 살아갈 것이라는 예언과 언약이 성경에 기록된 것을 알아본다.
다니엘 칠 장 십팔 절과 이십칠 절 지극히 높으신 자의 성도들이 나라를 얻으리니 그 누림이 영원하고 영원하리라. 나라와 권세와 온 천하 열국의 유세가 지극히 높은 자의 성민에게 붙인 바 되리니 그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라. 모든 권세 있는 자가 다 그를 섬겨 복종하리라. 계시록 이 장 이십육 절과 삼 장 이십일 절과 오 장 십 절. 이기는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그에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리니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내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주기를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에 함께 앉은 것과 같이 하리라. 저희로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을 삼으셨으니 저희가 땅에서 왕노릇 하리로다. 계시록 이십 장 육 절, 이십일 장 이십사 절과 이십육 절, 이십이 장 오 절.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은 복이 있고 거룩하다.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천년 동안 그리스도로 더불어 왕노릇하리라. 만국이 그 빛 가운데서 다니고 땅의 왕들이 자기 영광을 가지고 그리로 들어오리라. 사람들이 만국의 영광과 존귀를 가지고 그리로 들어오겠고 주 하나님이 저희에게 빛이심이라. 저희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리로다. 구원받은 자들이 거룩한 성에서 영생과 보좌를 받을 때에 우리는 솔로몬의 왕보다도 더 풍요롭다. 하나님 앞에 있는 무제한의 사랑과 지혜의 보화로 날마다 새롭게 성화된다. 하나님의 자유의지와 결정권의 능력을 공유하는 사역을 하게 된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우리는 하나님이 안전장치로 준비한 십자가의 지혜와 은혜로 영원한 성화가 이루어지게 되었다. 예수님 안에서 성령님의 인도에 온전히 순종할 뿐 아니라 아가페 사랑의 모든 법칙으로 유기적인 관계가 되어 새로운 가치로 성화된다.
요한복음 팔 장 삼십육 절과 야고보서 이 장 십이 절. 그러므로 아들이 우리를 자유하게 하면 우리가 자유하게 하는 사랑의 율법을 체험하고 감사와 찬양을 한다. 새 도성에서 매 월삭과 매 안식일에 드리는 예배는 어떠할까? 그날은 순결하고 아름다운 행복과 기쁨이 넘치는 거룩한 예배를 드린다. 아담부터 재림 때까지 각 시대에 걸쳐 현재까지 여러 형태로 변화된 다양한 형식의 장소에서 예배드리던 구원받은 모든 성도, 성도가 한자리에 모인다. 즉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 자매가 헤아릴 수 없이 많은 회중과 천천만만의 천사들이 참석하여 매 월삭과 매 안식일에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은 인간의 한계를 초월한 상상도 못할 큰 예배가 예배에 참석하게 된다. 이사야 육십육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나의 지을 새하늘과 새 땅이 내 앞에 항상 있을 것 같이 너희 자손과 너희 이름이 항상 있으리라. 여호와가 말하노라. 매 월삭과 매 안식일의 모든 혈육이 이르러 내 앞에 경배하리라. 아담부터 각 시대의 선지자와 언약이 성취되었다. 창세기 이 장 일 절에서 삼 절. 칠 일에 한 번씩 맞이하는 안식일 제도는 예수님 안에서 새로 창조된 인류를 위한 가장 좋은 하나님의 생일 선물의 하나이다. 그날에 하나님께 드려지는 찬양은 어떠할까? 아마도 인간과 천사들의 찬양대와 네 생물의 사중창 등 최상의 찬양이 된다. 이 모든 것보다도 사랑이 넘치는 아름다운 노래를 듣게 된다. 하나님께서 직접 기쁨이 충만한 노래를 하신다. 이사야 육십이 장 사 절에서 오 절. 하나님이 우리 모두를 불러 모으실 때에 하나님은 마치 신랑이 신부를 기뻐함 같이 우리를 기뻐하실 것이다. 스바냐 삼 장 십칠 절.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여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나님이 피조물들의 모든 합창단을 다 동원하여 부른다 해도 하나님의 노래에 도무지 비교할 수가 없다. 하나님이 친히 부르시는 노래를 모두가 듣게 되기를 바란다. 태양빛보다 더 밝은 하나님의 얼굴과 눈길과 체험과 대화를 상상해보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지혜와 능력과 지적이고 사랑이 넘치고 친절하며 사려 깊은 하나님의 얼굴을 바라볼 때에 눈길은 마치 신랑이 사랑스러운 신부를 향하여 기쁨이 넘치는 노래를 부를 때 하듯 하시는 표정일 것이다. 온유와 겸손과 부드럽고 따뜻한 감정으로 각 사람의 온 마음을 빨아들이고 황홀케 하는 눈길을 주신다. 내가 이처럼 기쁨이 넘치는 것은 너희가 여기 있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시는 표정이다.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의 눈길을 상상해 보기를 바란다. 그런가 하면 예수님이 육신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셔서 공생애 당시에 어린아이들이 예수님 무릎 위로 올라갔듯이 하나님 무릎 위로 올라가는 광경도 본다. 인자한 아버지를 대하듯 편안하고 다정한 마음으로 하나님과 이야기하는 것을 기뻐한다. 우리는 하나님에 대하여 성경을 통하여 읽었고 말하는 것을 들었으며 예수님이 겟세마네에서 기도와 십자가로 부활, 승천하여 하늘 성소에서 대제사장으로 중보하시고 재림하신 것을 알고 있다. 이제 만왕의 왕으로 만주의 주로서 온 우주를 통치하시는 나의 구주 예수님을 얼굴과 얼굴로 대면하는 것은 어떠할까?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이 절. 지금은 예수님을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에는 직접 볼 것이요 지금은 부분적으로 하나 그때에서, 그때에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안다. 생각만 해도 내 마음 기쁘니 그 얼굴 직접 뵐 때에 내 기쁨이 어떠하겠는가.
하나님의 기쁨이 우리와 함께함으로 우리도 하나님과 같은 감정이 마음과 몸을 지배한다. 거룩한 성은 사랑이 넘치고 영생이 있고 하나님과 예수님과 천사들과 구원받은 성도들의 영원한 거처가 되고 온 우주 거민을 찾아가 아름다운 교제를 하고 세계관과 우주관의 새로운 가치를 배우는 도성이 된다. 온 우주 거민이 우리가 죄의 유혹과 시험으로 인해 흑암 가운데서 고통을 받을 때 그 고통을 함께 느낀다. 애타게 우리의 구원을 위하여 중보기도한 것과 연약한 죄인이 십자가의 그리스도 공로와 성경의 언약으로 사랑의 율법과 일치한다. 죄에서 자유롭게 되는 모습을 보고 기뻐하여 감격의 눈물을 흘리던 그들이 우리를 그곳에서 만나니 그들의 기쁨이 어떠하겠는가. 그러한 사실을 새롭게 알게 되니 우주의 거민에 대한 우리의 기쁨 또한 어떠할까요? 우리는 예수님의 대속과 속죄의 희생과 사랑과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 아버지께 항상 찬양한다. 다음 시간에는 쉰여섯 번째로 예언에 순종하는 복과 열려진 예언을 인보하지 말라를 연구하겠습니다.